뭐예요?
지도 같지?
네.
이건 아날로그야. 100% 아날로그 장비. 아날로그 장비니까 이게 가능해. 그러니까
더 복잡한 거예요?
어떻게 봐요?
아날로그니까 어디서부터 전류가 나와서 어디를 거쳐서 어떻게 작동이 된다라는 게 한 화면에 다 있는 거야, 이게. 그러니까 이거 니네가 이제 처음 볼 땐 이게 뭐지? 그러고 답답하겠지만 지도랑 똑같아. 여기서 시작되는 거야. 전기가 여기서 나와서 뭘 거쳐서 뭘 거쳐서 중간에 스위치를 누르면 어떻게 어떻게 거쳐갖고 플랩 하나가 이거야.
플랩 하나에
복잡하지? 이게 근데 아날로그니까 복잡해 보여.
많이
이 전선이 몇 가닥 연결돼 있겠니?
여기 비교되는데.
그러게.
근데 이렇게 연결돼 있는 게 이게 보기에도 힘들지만 이때는 진짜 이거 보면서 작업하는 사람이 탑이지. 이걸 능력 있는 사람이 없으니까. 그래서 이거를 보려면 몇 년이 걸릴까?
몇 년 걸려요?
오래 걸려. 열심히 공부해서 오래 걸리는 거야. 근데 이건 한 장에 다 있으니까 처음부터 따라가 보면 돼. 다 돼. 따라가서 계속 보다 보면 언젠간 돼. 근데 이게 발전을 해서 예를 들면 요거 하나가 그냥 박스, 지금 여기 전선 다 연결되어 있는 게 박스로 딱 연결돼 버리는 거야. 뚝뚝뚝 끊어져서 정류회로, 코일, 여기 또 capacitor 이런 것들이 다 회로도에 그려지는 거야. 그럼 아까 같이 그런 회로도가 나와. 그런데 지금은 문제가 뭐냐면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이 안에 보면 분명히 다 회로가 있지만 이거 회로를 그릴 필요가 없는 거지. 문제가 생기면 얘 그냥 교체해버리는 거니까. 그치? 그러니까 이걸 그냥 박스로 딱 그려버려. 이렇게 그리는 거야. 그럼 이 안에는 알 필요가 없다라고 얘기를 해버리지. 근데 알 필요가 없는 건 아니야. 그러니까 니네가 애초에 처음부터 이게 파워 서플라이야 하고 고장나면 버리면 돼. 그러고 버려버리면 그냥 거기서 공부가 끝나버리는 거야. 근데 뜯어서 안에가 뭐가 이상이 생겼지? 라고 공부를 하다 보면 회로를 알 수 있게 되는 거고, 그 같은 회로가 다양한 곳에도 많이 쓰인단 말이야. 그것도 못하겠으면 사람 불러서, 사람 부르잖아. 그럼 이걸 바꾸는 게 아니라 저걸 다 떼갖고 어셈블리 전체를 바꾸고 뭐 15만 원 내서 이런다고. 이게 얼마인지 알아? 6,000원이야, 6,000원. 근데 봐. 전원 스펙이 같은 걸 구하는 것도 어려워. 왜? 전원 스펙을 볼 줄 모르니까.
맞아요.
이 도대체 이거랑 이거랑 같은 건지 다른 건지 구분을 못 하잖아. 여기 스펙 써 있는 걸 볼 줄 알아야 되잖아. 근데 모르니까 선택을 못 해, 일단. 그래서 어찌어찌 공부해서 보니까 요거랑 요거랑 교체하면 되겠구나 라는 것까지 공부했다 쳐. 한 사람이. 오케이, 그럼 주문했어. 딱 주문해 봤더니 여기 커넥터가 달라.
저도 그래서 그전 거 떼서 걷다 꽂았어요.
그러게 내가 그걸 그렇게 한 거야, 작업을 이걸. 근데 내가 예전에 교체할 때 뭐 멀쩡한 건데 한 세트로 교체하고 하는 중고가 하나 남은 게 있어갖고 그 중고를 수리해서 이 안에 집어넣었어. 그래서 완성해 놓은 거고 요거를 가서 이제 교체해 드리려고 하죠. 어느 걸로 가서. 이런 식이야. 그러니까 점점 디지털화 되어 가는 것도 있지만 시스템이 단순해져 가는 것도 있다라는 거야. 아까 보여준 거는 굉장히 복잡한 시스템이고 좀 니네 건 단순하다 그랬잖아. 그래서 몇 개 안 돼. 그거 몇 가지만 공부하고 아 여기 전원을 거쳐서 이렇게 올라가고 저 그림은 뭘 뜻하는 거구나. 그것만 알면 되지. 그러면 전기가 가고 그 다음에 약어, 용어들 뭐 MCU가 뭔지 또 뭐 assembly surge absorber라는 게 있는데 서지가 뭔지 absorber 뭔지 이런 걸 알아야 되잖아. 밑에 거 여기 UPS로 돼 있는 거. 그럼 밑으로 내리면 요거 두 개가 다 아래로 내려오잖아. 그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연결되지. 이건 뭐냐? 이 전원이 이렇게 들어가서 여기 UPS. UPS가 뭔지 알아?
그 보조 무정 아니 아무튼 저거잖아요. 요만 배터리들 모아놓은 그 정전됐을 때 무정전 전 네.
그래, 비상전원 장치라고 보면 돼. 그러면 만약에 전원이 문제가 생겼을 때, 이게 들어오는 전원이 문제가 생겼을 때, 이게 작동을 안 할 거냐. 그걸 대비해서 뭐 저것도 봤잖아. 저것도 배터리 안에 들었지, 비상때.
네.
그걸 똑같아. 그러면 이게 큰 비상전원이 있는 거고, 그 비상전원에서 출력이 나오는 거야, 이렇게. 나와서, 네가 이게 요걸 UPS로 딱 내리면 두 개가 이렇게 붙지. 그러면 요 전원 두 개가 이렇게 요 스위치를 거쳐서 또 이렇게 공급이 되는 거야.
음,
다이어그램, 이건 뭐 schematic diagram이라고 부르는데, 이건 일본식이야.
음,
얘는 지도처럼 만들어 놨잖아. 그러니까 미국식, 일본식, 중국식, 뭐 유럽식 다 달라.
네. 음.
그리는 모습이 방식도 다르고 다 자기들 마음대로 그린단 말이야. 근데 이제 하나라도 정확하게 딱 알아두면 다른 건 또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변형이 있는 것 뿐이니까 아, 얘네는 릴레이를 이렇게 그리는구나. 그럼 이해하면 되는 거죠. 뭐 어려울 거 없어. 그런 거 내가 공부하면서 메모해 놓은 거야. 나 20대 때. 이런 거 공부하면서 필요한 거. 근데 여기는 없고 내가 별도로 깨우쳐고 공부했던 거 정리해 놓은 거지, 이게. 다 영어로 써놓긴 했는데, 이렇게. 약어 같은 거 정리해 놓은 거. 그때 뭐 컴퓨터가 없으니까 다 손으로 썼지 뭐. 정리해 놓은 거. 그렇게 해서 하나하나 파일을 모아놓은 게 또 이 파일이야. 이렇게 복사해 놓은 거. 지금은 내가 뭐 볼 기회는 없지만 그때 공부해 놓은 게 이제 쌓여 있는 거지, 지금 내 몸에. 시스템, 회로도 해야 몇 장 나오냐, 지금. 이런 단순한 회로도 몇 장 나와, 이거. 몇 장 안 나와.
저 10장 넘어요.
야, 항공기는 몇 장인지 알아?
한 100장 이내면 아주 간단한 장르인 거야.
음.
그렇게 보면 돼. 근데 뭐 10장, 20장 이 정도면 뭐 우습다고 생각해도 돼. 그럼 너희들의 눈높이를 높여야지. 10장짜리 가지고 와, 회로도 10장 너무 많아 그러고 겁내버리면 그 다음 어떻게 가냐고.
어,
10장짜리가 최고야? 그러면 그거 못한다고 지금 인력이 없다고 답답해하다고? 말이 안 되지. 얼마나 애들이 공부 안 한다는 얘기야. 근데 이제 안 하는 것도 안 하는 거지만 현장에서 일을 하다 보면 붙잡고 앉아갖고 야, 이 비주얼 거주할 가르쳐 줘도 어려운데 너 보고 알아서 해. 안 되잖아.
그러니까요.
그게 지금 막막해요.
<laughs>
저 아무것도 모르겠는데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될지.
그래.
저도 그래가지고.
팀 때 해.
팀 돼요?
회로도 하나 딱 걸쳐놓고
제가 설명해요?
설명해보는 거야, 딱.
이거 안 돼요.
여기에 릴레이가 있는데 릴레이 하나가 이쪽에서 전원이 와서 작동되면 이렇게 가. 저까지 가. 이걸 다 그려놓은 게 아까 그 그림이야, 이렇게.
음.
근데 그렇게 그려놓으니까 아까 그림 복잡해지잖아.
네.
보기가 힘들지.
네.
그래서 어떻게 했냐. 이걸 릴레이를, 자, 릴레이의 폴을 다 찢어놓은 거야, 이렇게.
포를요?
폴을 다 찢었어.
아, 포를.
폴을 다 찢어놓은 거야.
아.
그래갖고 똑같은 하나 릴레이의 폴이 뭐 두 개다, 세 개다. 그럼 폴을 다 찢어갖고, 아니면 폴 하나에 전선이 연결돼갖고 이쪽으로도 가고 이쪽으로도 가잖아. 그걸 다 찢어놓은 거야, 또. 저건 배선도야. 회로도가 아니야. 그러니까 쭉 전선이 와갖고 여기도 X1이 있는데 여기도 X1이 있잖아.
음.
근데 두 개가 같은 릴레이인데 그런 표시가 좀 안 돼 있으니까 숫자로 아, 이 같은 릴레이구나 라고는 인식해야 되는 거지. 저 회로도를 볼 때는. 저건 정확히 말하면 회로도가 아니라 배선도.
우선,
배선도야. 근데 요즘 다 배선도 갖고 하기 때문에 배선도로 이해해야지 뭐 어떻게 해.
그쵸. 어쩔 수 없.
그렇게 공부해야지. 그러니까 자꾸 공부하면서 물어봐.
선생님한테요?
뭐 주말에 오면 이제 나한테 물어보면 되지만 이제 일을 하면서 사수들한테 물어봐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전 질문을 잘 못하겠는 게, 모를까 봐. 제가 물어봤는데.
그래도 해야 돼.
그래도 그냥 해요.
해. 그럼 쪽팔려서라도 자기 공부하겠지. 선배를 공부시키는 좋은 방법이기도 한 거야. 야, 학생들이 공부해서 질문을 해야 교수가 공부해. 학생들이 질문을 안 하니까 교수가 공부를 안 하잖아.
근데,
어차피 처음부터는 뭐 간단한 일을 시작을 하겠지만 계속 그 일을 할 수는 없지. 시간 지나면 뭐 경험치가 올라갈수록 어려운 일을 할 수 있어야 하고, 그 어려운 일 중에 가장 어려운 일이 고장탐구.
어떤 거요?
영어로 troubleshooting, 고장탐구.
아,
문제가 생겼을 때 회로도를 보고 문제의 원인을 찾아낼 수 있는 능력.
음.
이게 정비의 꽃이야. 그 troubleshooting을 제대로 하려면 기계를 정확하게 들여다보고 이해할 수 있어야 돼. 그게 다 되면 이제 소리 듣고 어떨 때 어떻게 작동했는지 이런 거. 왜냐면 니네가 니네 회사에서 만든 장비가 납품되어 있잖아. 사용자는 너희 회사 직원이 아니지. 어찌 보면 고객이지.